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인사드리고요. 오늘은 우리가 노틀담 꼽추라는 빅토르 위고의 작품을 텍스트로 해가지고요. 몇 사람들, 철학자들의 그 도움말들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사랑을 우리 죽을 때 서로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나 보고 싶고 이십 대, 삼십 대에 처음 만났을 때 그 감정이 좀 더 짙어지고 깊어져서 존경심으로 바뀌는 그런 사랑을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? 이제 그 지혜를 저 고전들을 통해서 좀 배워볼까 합니다. 그 사람의 존재는 나에게 있어서는 부재다. 존재가 없다 이 말입니다. 부재. 눈에 보이는데 부재. 왜 그럴까요? 그러나 대부분의 관계는 삼 인칭 관계가 편리합니다. 왜냐하면 내가 쉬고 싶을 때 이 인칭 관계에 있는 사람이 아프면 달려가야 되지 않겠어요? 그런데 삼 인칭 관계에서 내가 달려갈 이유가 없죠. 응답해 줄 이유가 없는 거죠. 어떤 것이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그것을 아름답다고 여기는 네가 있어서 그렇다는 사실을. 어떤 것이 소중하다는 것은 그것을 소중하게 바라보는 당신이 있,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. 이게 이 인칭 관계입니다. 이 실존주의 철학자들은요, 부재다라는 말을 존재하지 않는다, 이 존재라고 하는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쓰고 있는 용어는 존재의 의미라고 풀어야 해석이 됩니다. 그러니까 나에게 배려도 없고 나를 배려하지도 않고 나에게 응답하지도 않는 저 사람들은 나와 그 사람들의 관계는 존재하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.
핑계대기 쉬운 말로 산업사회 탓인가? 그들의 빛나는 이빨을 뽑아내고 그들의 거친 머리칼을 솎아내고 그들의 발에 제지의 쇠고리를 채워버린 것은 누구일까?
저 꿈 같은 세상 아름다워 아름다워 우리 세상 오 그대여 이 순간이.
그대 있음에 내가 인데 나를 불러 그 빛에 살게 해.
오늘 함께해 주신 출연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아, 또 이 연극을, 아니, 이 저 프로그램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손이 한 분 계시는데 이름을 밝혀 달, 밝혀, 밝히지 말라 그랬어요. 그분께 에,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랑은 주다 주다 줄 것 없어서 애태우는 게 사랑이라고 했어요. 저 기호일보는 그 사랑을 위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우리들의 사랑으로 밝혀주리라.